4년 전부터 기억이 흐릿해진 미순 씨 아버지. 그래도 둘째 사위 쇠줄 씨 얼굴만큼은 또렷이 기억하시는가 보다.
팔순하시는 게 80세인가요?
그러면서 하고 사는 너 이리 와.
네. 그때 80세를 그것 때문에 제가 올라왔거든요.
이렇게 널 알아.
근데 그때 그러시더라고요.
너는 이렇게 그렇게 해야지.
넌 누구냐 그러셔서 아, 그 전에 이제 동생한테도 얘기 듣고 해서 하는데 고기 그냥 엄마 먹어도 돼.
너 술 먹게 그렇게 하는 놈이 어디 있냐? 어? 응?
응.
무슨 소리냐?
아빠가 기억해봐요. 나 어디서 살아? 전라도?
몰라.
어디서 농사 짓고 살지?
전라도 어디서 사는지 모르는데. 아유, 정신이 없어.
네, 알았어요. 내가 기억하면 된단께.
진도에 내려가기 전까지 쇠줄 씨는 시간 날 때마다 강화에 들러 장인어른과 시간을 보내곤 했다. 20여 년 전 세상을 떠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장인어른께 쏟았다.
참 다정하게 잘하네요.
너 이렇게
저렇게 장인어른한테 저렇게 살갑게 하기 힘든데.
글쎄, 원래 본 아버지한테 본인 아버지 우리 시아버님한테도 저러고 어른들한테 저렇게 하더라고요.
돼. 내가 나가서 웃기 살아도
<laughs> 아, 우리 아버지 말문 터지셨네.
내가 뭐 떠들고 그러면 내가 가서
말을 저렇게 하니까 옛날 기억을 저렇게 다 하시는구나.
너 참아. 너 이렇게 하고 너 이렇게.
진짜 감사하다.
부부가 자꾸 새가지고 여기다 올려놓지?
그 큰 수술 갖고 이렇게 정정하시니까 감사. 흉터 아직도 있어? 흉터 있어?
여기 내면
어디? 안 뺀다. 하나도 없이 싹 깨끗이 아물어 버렸는데. 깨끗해, 엄마.
깨끗해?
응. 아유, 그냥 아유.
아유, 서울 안 있네. <laughs>
딱 한 품에 들어와. 뇌 수술을 하셨어요, 재작년에. 뭐 거의 못 들어오신다고 그랬는데.
그거 뭐 분명히 뭐였더라?
내중이라 그랬나?
내종이?
뇌종양 수술.
엄마 이거
그 연세 이 작은 체력에 어떻게 버티셨는가 모르겠어.
고등어.
아니 그래도 허리가 그때처럼 많이 굽진 않았어.
여기 응.
그거만 찍어도.
아 그래 엄마?
사는 게 바빠 자주 찾아뵙지 못한 사이 부모님의 시간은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다.
왜?
아버지만.
애들이 다 이리 와. 같이 먹게요.
네. 좀 이따 드신대.
<laughs>
이거 사진 찍고 아버지.
우리 먹으면 그 사진 찍어주고 먹는 거야.
그 사진 찍으러 일부러.
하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.
오늘도 이렇게 먼데 진도서 이렇게 사위 딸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. 아멘.
아멘.
감사합니다.
전라도 사후 배고파 죽어불겠어.
아버지 얼른 잡수셔. 보들빼기래 보들빼기.
와따, 상다리 부러져 불고만. 잘 먹겠습니다.
그러니까 엄마 됐어 이제. 아니
사위가 좋아하는 쌈밥으로 한상 차려내신 장모님.
그래 우리 배추 얇은 부분 있잖아.
그런데 장인어른 마음은 콩밭에 가 있나 보다.
아유, 정신없어.
뭐 막 건져내. 우유. 어예 네.
주여.
아, 아버지 했어, 했어, 했어. 기도했어, 기도했어.
아유, 정신없어.
아버지 주여 나오면 안 돼.
아무래도 다시 기억이 흐릿해지시는 눈치.
주여, 하나님 아버지.
아버지! 기도했어, 기도했어. 아버지.
가만있어.
드세요.
언제들 밥 먹어.
네, 네, 네. 네.
그래도 오늘 엄마 오늘은 컨디션이 좋아 보이시는데? 옛날 일 기억 다 하시는데? 꽃게 팔아.
옛날 내가 난 집에서.
원래 그렇다.
그래도 박쇠줄 이름 석자만큼은 또렷이 기억해 주시니 다행 아닌가.
다음에 나 쇠줄이 만날 때까지 또 건강하게 계셔. 알았지? 머리 쓰다듬어 줘. 머리 쓰다듬어 줘. 또 올게.
박서방.
아하, 오, 진짜? 감사합니다.